안녕하세요. 젠지TV입니다. 금주는 낮 기온의 상승에 따라 원피스나 반팔티, 블라우스 등의 여름 아이템 검색이 많았습니다. 최근 기온이 상승하고 날이 따뜻해짐에 따라 여성은 원피스, 블라우스, 린넨 자켓 등의 아이템 검색이 많았으며 남성의 경우 반팔티, 바람막이, 반바지 등의 아이템 검색이 많았습니다. 3D 바이오 패브리케이션 등의 과학기술로 인해 만들어지는 만능물질, 인공 장비를 표현하는 컬러들이 제안되고 있습니다. 인공적이고 투명함을 표현하는 라이트 컬러들이 보호장비와 위생을 위한 용품들에서 온 컬러와 함께 제안되고 있습니다. 인공적인 컬러와 tech 소재들이 결합되어 새롭게 업데이트된 tailor look이 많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미니멀한 디자인의 구조적인 실루엣과 technical한 요소를 추가하여 광택이 있는 소재, 입체적인 구조, 레이저 커팅 디테일을 활용한 디자인들이 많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technical한 소재와 디테일들을 적용한 basic 아이템들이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데요. 다양한 기술들을 접목해 second skin과 같은 편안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Tech basic 아이템들은 미래에서도 활용 가능한 지속가능 아이템인데요. 라운지웨어와 스포츠웨어로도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스타일입니다. 이제 코로나 시대에 보호장비는 필수 아이템이 되었는데요. 보호장비들이 패셔너블하게 재해석되고 기술과 함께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연출 가능한 모자와 액세서리들이 필수 보호장비로 제안되고 있고, 보호장비를 매치하여 개성있는 퓨처 유탈리티 룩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technical한 기술을 활용한 로맨틱 무드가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feminine한 러플, 프릴 디테일은 기계적인 플리츠와 구조적인 웨이브로 표현되고 메탈릭한 소재, sheer한 소재에 접목되어 로맨틱한 futuristic 무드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sheer fabric을 활용한 futuristic한 tailor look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technical한 futuristic 무드에서 sheer한 소재가 핵심입니다. sheer한 소재의 layering을 통해 드러내면서도 감추는 효과로 새로운 technical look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기능성이 더해진 유틸리티 look, 향군 효과 등을 갖춘 기능성 소재가 핵심이 될 전망입니다. 다양하게 변형 가능한 모듈형 디자인으로 기능성과 실용성을 함께 추구하고 있습니다. 캐주얼 look뿐만이 아니라 tailored look과 feminine look에도 유틸리티 디테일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기능성과 보호 기능을 갖춘 서바이벌 look은 미래의 필수 패션 아이템입니다. 자켓, 팬츠 패턴을 활용하여 미니멀한 디자인의 구조적인 실루엣과 technical한 요소를 추가하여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낮은 채도의 베이지 톤으로 포인트를 준 것이 이 look의 특징입니다.
이상으로 D3D가 진행한 젠지TV의 weekly 트렌드 영상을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길 희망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